오늘은 역대하 29장 20절부터 36절까지 묵상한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으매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으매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으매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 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치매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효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처럼 패망의 길을 걷는 것이 하나님을 버리고 악을 행한 결과임을 깨달았습니다. 침몰하는 남유다를 재건하기 위해서 그가 선택한 방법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좌에 오르자마자 성전을 수리하고 성전의 봉사자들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 이후 가장 큰 제사를 드렸습니다. 왕과 백성들이 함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렇게 성전이 회복되고 하나님을 향한 자원하는 예배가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회복의 비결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큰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회복이 일어난 게 아닙니다. 제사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모든 과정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이 회복의 비결입니다. 회복은 말씀에서 시작되고 순종으로 완성됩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 성전은 더럽혀지고 백성들의 불의한 행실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을 따르기 시작할 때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순종의 제사가 진정한 회복의 비결입니다. 남유다의 회복은 크고 화려한 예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씀을 따르는 순종의 삶을 회복할 때 일어난 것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회복을 갈망할 때 규모가 큰 집회를 찾습니다. 그러나 회복은 큰 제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일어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다시 말씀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사십시오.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은 그 무엇보다 큰 임재와 기쁨이 함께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